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제16장 29절에서 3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 걸림돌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육신을 쓰고 이 물리적인 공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 귀로 여러 가지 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습니다. 주로 물질, 또 권력, 인기, 명예 이런 것들이죠. 성경에 보면 사람이 미혹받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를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십니다. 네. 이것은 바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입니다. 예수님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고 유혹을 당해서 결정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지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마귀도 이걸 너무나 잘 알죠. 그래서 그 영역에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시험하죠. 주로 걸려 넘어지는 장애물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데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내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최대의 걸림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그것을 시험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테스트 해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100세에 이삭을 얻었습니다. 얼마나 귀했을까요? 그런데 그 독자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잖아요. 네, 거기에 보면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 그를 모리아산에 바치라 그래요. 내가 정말 사랑하고 내가 정말 아끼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테스트해 볼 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그 모든 시험에서 나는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라고 손을 번쩍 드시기 바랍니다. 손바닥을 딱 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은혜 아니면 내 인생은 해석이 안 됩니다. 이런 고백을 날마다 되뇌이면서 하나님께 그 마음을 비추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의 그 왕정을 여로보암부터 쭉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주 비극적인 역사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확인해 왔습니다. 여로보암 이후에 아들 나답이 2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어요. 그런데 바아사가 나답을 암살합니다. 그리고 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엘라라고 하는 사람이 역시 바아사를 모반하죠. 그 다음에 시므리, 그러니까 모반과 배반과 살인과 이런 역사로 역사가 너무나 지저분하고 아주 아주 흉악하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조합이 안 돼요. 예, 질서가 없어요. 뭔가 소망이 없어요. 이게 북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 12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마는 결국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을 배반하더니 그도 역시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죠. 그리고 그 아들이 이제 왕이 됐는데 그 악명 높은 아합이라고 하는 아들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건 완전히 괴물이에요. 이건 아나무인이에요. 이건 완전히 고장나도 보통 고장난 사람이 아닙니다. 이거 쓸모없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그의 최후가 얼마나 비참하고 그 시대를 살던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몰라요. 그가 12년 동안을 이스라엘을 통치를 했는데 여기 30절을 보세요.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그랬어요. 이전의 왕들도 보통은 아니었는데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31절 보세요. 악은 악을 좋아해요. 여러분, 영은 영으로 통합니다. 악한 영은 악한 짓을 좋아해요. 악한 사람을 좋아해요. 성령에 속한 사람은요, 선한 걸 좋아해요. 성령의 일, 하나님의 일을 기뻐해요. 이 아합이 이렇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부인을 누구를 얻었겠어요? 시돈 사람, 여기 엣바알의 딸 이세벨이라고 하는 엣바알, 이 바알의 그 딸 이세벨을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세요. 저도 이제 결혼해서 아내와 살잖아요. 여자는 약하죠. 그렇지만 가정에서 여자 입김은 보통이 아닙니다. 네. 나이를 먹을수록 그래지거든요. 여러분, 이세벨이 어떤 짓을 하는지 보세요. 아, 참 비참해졌습니다. 한 나라의 국가의 지도자가 이런 지도자가 섰다는 것은 그 시대의 불행입니다. 저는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역사, 또 하나님 이외에 뭐 우상을 섬긴다든가 무슨 뭐 점술가를 섬긴다든가 무슨 법사를 섬긴, 여러분 이거 정말 아주 고통스러운 역사예요. 우리나라가 이런 역사에 휘말리지 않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야 될 겁니다. 특별히 목사님들, 정치하고 신앙은 달라요. 네. 정치적인 성향이 아무리 보수고 또 여당이고 또 야당이고 진보라도 목사님들은 신앙적인 관점에서 역사를 봐야 돼요. 그래서 분명하게 선지자적인 목소리도 내줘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책임감 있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저 그냥 이념에 휘둘려서 말이죠. 그렇게 상식 없이 살면 되겠어요? 목사님들이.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으로 이념 끌어들이지 마세요. 저는 교회에서는 정치 얘기 일절 안 합니다. 교인들도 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정치에 무슨 생명이 있어요? 이념은 바뀌는 거예요. 안 변하는 것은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이 고백 가지면 돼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믿음의 양심을 따라 목소리도 내고 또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하죠. 현실 정치에 믿는 사람들이 참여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뭐 교과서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없습니다. 믿음의 양심을 따라 하는 거죠. 다만 중요한 건 사람 편에서 역사를 바라보면 안 되고 평가해서도 안 되는 거다.
하나님 떠나면 역사는 망하는 역사다. 하나님이 앞서면 그 역사는 흥한다. 그런데 교묘하게 이념을 신앙으로 포장하는 주의 종들이 많습니다. 교인들을 그래서 그쪽으로 몰아가요. 이거 심판받을 일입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교묘하게 이념이 신앙인 것처럼 포장해서 교인들을 현혹합니다. 못된 짓입니다. 큰일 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떠난 역사는 볼장 다 본 겁니다. 아합의 역사는 보나마나예요. 보세요. 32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그랬죠. 오므리가 도브를 옮겼다고 그랬죠. 사마리아로. 거기에다가 바알 신전을 만들어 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33절에 보니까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대요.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했다. 아유, 무서운 역사입니다. 이런 지도자가 있는 곳에서는 도망쳐야 됩니다. 빨리 탈출해야 됩니다. 같이 망하기 전에. 34절 보세요. 그 시대에 베델 사람 아히엘, 이 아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아합 시대에 여리고를 재건한다고 난리를 칩니다. 그런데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이 아비람, 이름까지 밝히는 아비람이 죽어요. 또 그 성에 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 스굽이라고 하는 아들이 죽습니다. 여러분, 히엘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고요. 여러분, 여리고 성이 아시죠? 요단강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앞세우고 법궤 앞세워서 하루 7바퀴, 하루 한 바퀴 7바퀴도 마지막 날에 7바퀴를 돌고 소리를 지르잖아요. 그러자 여리고성이 확 무너지잖아요. 거기서 여호수아가 외쳤어요. 이 성 누구든지 다시 재건 못할 거다. 그리고 이 같은 말씀이에요. 이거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이 죽을 거고 문을 닫을 때 막내 아들이 죽을 거다. 여호수아 6장 26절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떠난 역사가 재건되는 거.
여러분, 하나님을 떠났던 역사에 대한 향수, 또 그리움, 이것조차도 흔적을 지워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삶입니다. 기억하시면서 신실하게 주님과 소통하세요. 누가 대신 안 해줘요. 교회는 또 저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뜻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도를 죽을 때까지 그 신앙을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돌봄을 통하여 이렇게 이끌어가는 사명이 교회와 목사에게 있을 뿐입니다. 그 이상 안 돼요. 그것도 요즘 많이 어려워졌어요. 개인적인 심방도 많이 어려워졌고요. 너무나 바쁘고 분주하게 살기 때문에 전화 한 통화도 어려워요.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목사가 이렇게 자꾸 전화하고 그러면 얼마나 일이 방해될 거예요. 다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으로 가르쳐주고요. 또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이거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신실한 믿음 지켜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제까지 여러분 불신앙의 역사가 혹 있었다면 오늘부로 단절을 하세요. 그리고 개인의 역사든 민족의 역사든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 나라를 위해서, 통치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예, 인정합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인 되십니다. 흥망성쇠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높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역사를 맡겨드립니다. 선하게 이끄시고 복되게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